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예, 오늘 10월 9일 한글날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휴일이라, 예, 어떻게 지난밤 잘 보내셨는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월요일인데 휴일이다 보니까는 그래서 그런가요? 예, 한글도, 예, 하늘도 슬퍼갖고 한글날 아침부터 비를 뿌렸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부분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주변에서 또 어떠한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해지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저는 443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항상 제가 여쭙는 말이지만 지난밤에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요새 환절기입니다. 날씨가 기온차가 많이 10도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은 누구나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자신의 삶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그러한 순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계 정세가 불안전합니다. 국제유가가 4%나 급등했습니다. 앞으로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어려움들이 물밀듯이 불어닥칠 것 같다라는 위기감에 혼란과 위기가 같이 겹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염려하고 계시는 국내 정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11일 내일 모레로 다가온 강서구청 구청장 보궐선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에 따라서 강서구 구민들이 바보가 아닌 다음에는 분명히 더불어민주당이 승리하지 않겠는가라는 예측을 나름대로 제 기준점에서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상황들이 안 좋습니다. 안 좋은 이 상황들을 좀 더 좋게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시와 어떠한 대화를 통해서 뭔가 아름다운 좀 생각 같은 거나 또 마음만이라도 좀 편안해질 수 있는 그랬으면 하는 바람으로 매일매일 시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 시는 울산 바위를 보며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제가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울산 바위를 보며 다선 김승호.
한 장의 사진을 찍기 위해 솔방울 전망대를 오르고 또 올랐습니다. 15층 건물의 높이지만 좋은 곳을 보여주고픈 목적이 있었기에 힘들지 않았습니다. 높이 오를수록 시원한 가을을 느끼며 불어오는 바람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탁 트인 전망, 산과 바다, 그리고 마음에 차오르는 성취감, 무엇보다 바다의 수평선과 울산바위의 장엄함의 위로가 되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움, 그것은 내 곁에 당신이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습니다. 누구에게나 중요한 소중한 시기, 소중한 장소에서 또 하다못해 그것이 먹는 음식점이라고 할지라도 같이 소중하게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없는가가 굉장히 큰 차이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소중한 사람은 누구이기를 소망하십니까? 여러분의 주변에도 그러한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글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떠올렸던 것도 사실입니다. 아무튼 사랑하는 조국, 사랑하는 대한민국이 좀 더 아름답고 평안한 안정적인 그러한 국가로 우뚝 서기를 기도합니다. 어제 즐거운 소식들 있었습니다. 금메달 42개, 어우, 굉장한 목표치가 50개였지만 42개 굉장한 겁니다. 거기에 우리의 그 안세영 선수의 투혼의 모습, 배드민턴 안세영 선수 굉장히 참 존경하고 훌륭합니다. 그러한 악한 여건과 조건 속에서 다리 부상으로 힘들었을 텐데도 그 한쪽 발을 지탱하면서 이겨내는 그의 모습에 정말 울컥한 심정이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우리가 대한민국이 축구에서 일본을 꺾어버렸습니다. 그것만큼 더 소중한 것도 없었습니다. 또 야구는 중국을 이겼습니다. 우리가 세계적으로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안타깝겠습니까? 예, 수영도 이겼습니다. 도무지 우리나라의 끝없는 그러한 그 정신력 그리고 승리의 그 열심으로 노력하는 그들의 모든 운동선수들, 아시안게임 우리 대한민국 대표단 선수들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사랑과 은혜 가운데 그러한 보람으로 살아가는 다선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쁜 소식 가득한 그런 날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또 남은 일정 여러 가지 잘 소화하고 여러분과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